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옆돌리기를 할 겁니다. 그 중에서도 무회전 옆돌리기를 할 건데, 무회전 옆돌리기는 결국에는 경험으로 쳐야 돼, 눈대중이 좋아야 돼, 감각이 좋아야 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하지만 눈대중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감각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사구 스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구를 잘 치시는 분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엄청 크게 잘 되실 겁니다. 사구 이론을 삼 구로 가져와서 무회전 옆돌리기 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화면 보기 전에 멤버십 가입창을 열어놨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김치 빌리어드에서 만들고 있는 아우토반이라는 큐 케이스, 큐 케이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시타 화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무회전 옆돌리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배치가 되겠죠. 회전을 넣고 치려면 굉장히 얇게 쳐야지 득점이 되는 배치예요. 회전을 지금 한 two tip 정도 줬는데 이렇게 얇게 쳐야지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쉽지 않죠. 그래서 지금 이 배치를 회전을 빼고 친다면, 무회전으로 친다면 좀 두툼한 두께를 노리면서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무회전 옆돌리기를 칠 때 뭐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야 된다, 아니면 뭐 눈대중이 좋아야 된다, 감각이 좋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시는데, 저는 만약에 나중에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아빠 저는 무회전 옆돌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렇게 설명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마치 제 아들에게 설명하듯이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되도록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타 먼저 보여드릴게요. 무회전으로 옆돌리기 칩니다. 자, 두툼한 두께를 노려서 옆돌리기를 쳤고 이제 막 포지션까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뒤돌리기 맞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 점까지 먹을 수 있게끔 배치를 성공시켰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회전 옆돌리기를 치려면 무회전 옆돌리기를 치려면 원쿠션을 잘 칠 줄 알아야 됩니다. 원쿠션. 자, 요렇게 생긴 배치가 있을 때 내가 이 공을 맞춰서 원쿠션을 어디를 맞춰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감각적으로는 요렇게 맞아야지 득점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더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감각의 영역이 커지겠죠. 근데 이 감각 말고 정확하게 판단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내가 이 공을 딱 맞췄을 때 수구가 여기 있겠죠. 여기서부터 장쿠션과 수직으로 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이적구도 장쿠션과 수직하게 선을 긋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 상태에서 빨간 공에서부터 지금 이 선 있죠? 이 선까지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자, 그래픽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여기서도 빨간색 선, 여기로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접하는 부분이 있죠. 접하는 부분. 접하는 부분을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가 바로 무회전으로 맞추면 원쿠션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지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아지는 원쿠션 지점은 여기다. 여기를 그냥 눈대중으로 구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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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을 그어서 요렇게 구해내는 것이다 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맞춰볼게요. 그 지점을 최대한 가깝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빨간 공을 맞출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다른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자, 만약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은 일 적구와 이 적구의 높이가 다르죠. 그럴 때도 똑같이 이렇게 선을 긋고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선을 긋고 이렇게 선을 그으면 원쿠션 지점이 여기를 맞아야 되는구나 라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 원쿠션을 향해서 이렇게 무회전으로 치면 빨간 공이 맞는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자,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선을 긋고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선을 긋고 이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가 원쿠션으로 딱 나오죠. 그래서 아, 무회전으로 칠 때 높이가 같으면 높이가 같으면 일 적구와 이 적구의 그냥 가운데, 가운데를 맞추면 되는구나. 높이가 다르면, 높이가 다르면 이 일 적구와 이 적구의 가운데보다 높이가 짧은 쪽으로, 높이가 짧은 쪽으로 원쿠션 지점이 이동을 하는구나.
요거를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옆돌리기가 많이 쉬워진다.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투 쿠션은 어디죠? 여기죠. 여기로 올 수 있는 원 쿠션 지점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가운데는 여긴데 지금 높이가 어디가 더 높이가 낮아요? 빨간 공 쪽이 더 낮죠. 그러면 원 쿠션 지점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을 대충 그어보면, 자, 이렇게 선을 그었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선을 그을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선을 그을 거잖아요. 그럼 어디 만나죠? 여기 만났죠. 그러면 여기가 무회전 원쿠션 지점이 되는 겁니다. 한번 맞춰볼까요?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요렇게 예를 들었어요. 그러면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우리가 떨어져야 되는 쓰리 쿠션은 여기죠. 그러면 요렇게 투 쿠션을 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무회전으로 올 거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투 쿠션을 보셔야 돼요. 아, 내가 맞아야 되는 투 쿠션이 이 정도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무회전으로 칠 거니까 요렇게 선을 그으면 됩니다. 자, 요렇게 선을 그은 상태에서 여기도 요렇게 선을 그어야겠죠? 요렇게 요러 여기서 만났죠. 그쵸? 여기서 만나면 요렇게 원쿠션 지점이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쿠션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투 포인트를 살짝 넘어가게 이렇게 맞추면 배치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무회전 쓰리 쿠션 여기죠. 투 쿠션은 여기에요. 그러면 높이가 굉장히 비슷하죠. 여기랑. 근데 여기가 조금 더 짧죠. 그 정도만 딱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사십이니까 여기를 원쿠션으로 설정을 하면 여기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앞에를 맞추겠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두툼한 두께로도 이런 배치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무회전으로 칠 때는 눈대중 좋아야 되지만 이 눈대중을 조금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스킬들이 쓰인다. 여기서 이렇게 선을 긋고, 그 다음 내가 맞아야 되는 곳이 한 요 정도니까 여기서 선을 긋고, 그러면 이렇게 선을 그어 보니까 이렇게 선을 그어 보니까 원쿠션이 요 정도가 되겠구나.
이렇게 치면 득점하기가 매우 용이하다. 구장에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구 기술을 삼 구로 가지고 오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껴치기를 할 건데, 비껴치기 하면 일출 일몰 시스템이잖아요. 그 일출 일몰 시스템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사구의 잘라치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잘라치기는 원래 원쿠션으로 이적구를 맞추는 잘라치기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는 쓰리쿠션 비껴치기를 성공시킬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이, 폰 완전 고장난 것 같은데 큰일이네.
갤럭시, 아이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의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나 많이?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아, 아정당! 알아, 알아. 탁재훈이 광고하는 곳. 너 그러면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도 가만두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인 거 알아?
그게 사실입니까?
그래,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지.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돌려준다는데 역시 일 위인 이유가 있네. 게다가 삼백육십오 일 주말에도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다고. 베테랑 이사로도 유명한 아정당, 자신감이 남달라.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혹시라도 불만족스러우면 이사 당일 전액 환불, 보장 이사도 가능.
뭡니까? 에이아이인 저보다 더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비껴치기예요. 그런데 어, 많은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시는 비껴치기 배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배치. 어, 상당히 쉬워 보이지만 많은 분들이 형태를 갖추지 못하고 이런 배치를 빠뜨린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저는 굉장히 쉽게 해결을 했죠. 이렇게 생긴 배치도 그냥 어? 맞아 있는 배치네 하고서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쳐야지 비껴치기를 쉽게 칠 수 있는지, 사구 기술 중에서 잘라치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잘라치기라는 개념을 먼저 이해시켜 드리고, 그 다음 비껴치기를 잘라치기를 이용해서 치면 굉장히 쉽거든요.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배치를 이렇게 놔둘게요. 이렇게 놔뒀을 때 수구의 입사 각도가 결정이 됩니다. 수구의 입사 각도가 여기는 이제 구십 도가 될 것이고 여기는 영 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 선이 사십오 도가 되겠죠?
이 사십오 도 안쪽에 있을 때 잘라치기를 사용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열두 시 방향, 중상단에 열두 시 방향 회전을 주고 일적구를 장쿠션과 평행하게 움직이게끔 한다면 수구가 밀림이 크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수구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밀림이 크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수구는 일적구가 이쪽으로 갈 때 수구는 요렇게 들어갈 거니까 쿠션에 맞고 잘려서 그대로 노란 공으로 내려온다. 이게 잘라치기의 개념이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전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마치 빨간 공을 맞고 수구가 요렇게 단쿠션과 평행하게 입사되도록 두께를 조절하는 거예요. 한번 쳐보면 자, 요렇게 잘라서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수구가 만약에 요렇게 엄청 서 있어요. 그때도 수구를 이쪽으로 보내려면, 일적구를 맞춰서 이쪽으로 보내려면 굉장히 얇은 두께를 맞춰야겠죠. 그 두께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무회전을 주면 당연히 밀림이 없기 때문에 일자로 잘라서 칠 수가 있다는 개념입니다. 그럼 밀림이 있는 경우는 무엇이냐? 사십오 도가 넘어가게 되면 일적구를 반듯하게 맞춘다고 해도 밀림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으로 잘라서 칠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수구가 이 사십오 도 안에 있을 때는 밀림이 적기 때문에 오로지 두께만 제대로 이렇게 가는 두께를 맞춰준다면 오로지 회전에 의해서 회전에 의해서 어디로 원쿠션 맞고 튀어나올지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더 연습해보면 이렇게 치면은 노란 공이 맞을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만약에 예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일자로 잘리면 득점이 되지 않는 상황이죠. 이렇게 한 칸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때 사십오 도 안쪽에 있으면 뭐라 그랬죠? 오로지 회전력에 의해서 어디로 꺾일지가 결정이 된다 그랬어요. 두께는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이렇게 날아가는 두께를 정합니다. 그 상태에서 원팁만 주면 한 칸이 꺾인다. 원팁만 주면 한 칸이 꺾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다. 자, 문제를 이렇게 바꿨어요. 이렇게 바꾸면 사십오 도 안쪽에 있으면 회전량이 곧 어디로 잘릴지 결정하는 거라 그랬죠? 그럼 지금은 two tip을 주면 딱 제대로 잘라서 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잘라서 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예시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은 사십오 도 안쪽에 있죠. 그러면 쓰리 팁으로 잘라치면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진다는 거죠. 쓰리 팁으로 잘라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너에 있는 공을 맞출 수가 있다. 그렇다면 지금 이게 지금 똑같은 얘기가 되겠죠. 사십오 도 안쪽에 있고 쓰리 팁으로 잘라서 치면 노란 공을 맞출 수가 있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비껴치기 배치를 만들어 봤어요, 제가. 그러면 이 배치는 지금 사십오 도보다 안쪽에 있죠. 그러면 그냥 잘라서 치면 되는 배치예요. 무회전으로 치면 여기로 떨어질 것이고 one tip을 주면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그때 중요한 거는 두께가 수구가 이쪽으로 날아가는 두께를 설정하고 정확하게 잘라줘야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배치가 성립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잘라주면 정확하게 코너를 돌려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사십오 도 안쪽에 있어요. 근데 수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열두 시로 자르면 이렇게 떨어지겠죠. One tip, two tip, two tip을 주면 이렇게 꺾인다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꺾이면 득점이 딱 되는 상황이네요. 그러면 아, 이 공은 비껴치기라기보다 그냥 two tip으로 잘라주면 되겠다. Two tip으로 잘라주면 득점이 되겠구나. 이렇게 무궁무진한 비껴치기를 잘라서 칠 수가 있습니다. 배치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수구가 사십오 도 안쪽에 있어요. 그러면 일출 일몰 시스템보다 그냥 어 잘라치는 두께 설정하고 two tip만 주면 득점이 되겠네 해서 이렇게 치면은 바로 코너로 꽂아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껴치기 중에서 가장 쉬운 유형이 이렇게 사십오 도 안쪽에 수구가 있을 때, 이럴 때 어? 이거 쓰리 팁으로 잘라치면 되겠다. 쓰리 팁으로 잘라치면 코너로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바로 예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생긴 배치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할 거 없죠? 사십오 도 안쪽에 있으니까 계산할 게 없는 겁니다. two tip을 주면 코너를 도네, 쓰리 팁을 주면 되겠다. 대신 잘라치는 두께만 잘 생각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더 생각할 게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생긴 배치를 만났어요. 근데 사십오 도 안쪽에 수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one tip, two tip으로 자르면 두 쿠션으로 맞겠죠. 그러면 two tip 반으로 자르면 되죠? 잘라치는 두께 설정하고 득점이 되는 겁니다. 무궁무진하게 해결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추!